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미국 시장이 어제 상승 출발한 다음에 곤두박질을 쳤어요. 어쩌면은 그냥 하락해서 이제 빠지다가 상승한 것보다 뭐 빠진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모양이, 그러니까 장중의 흐름이 너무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미국 증시에 지금 오늘 뭐 오른 업종 자체가 거의 없을 정도로 좀 많이 빠졌는데, 이 왕창 뭐 급락이 나오지 않아서 그렇지 전체적으로 시장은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투심이 많이 이제 좀 약해졌구나 하는 거를 요새 많이 느끼게 되는데, 미국 시장 통해서 많이 느끼게 되는데, 우리 시장은 지금 어제 제가 그 제목으로 써드린 것처럼 이제 9월 들었는데 악재가 너무 많이 진짜 첩첩산중입니다. 거기다가 오늘은 또 중국에서 코로나19 때문에 또 이제 그 한자로는 성도라고 쓰고 이제 중국어로는 청두라고 읽는 그 서부 내륙 도시를 이제 그 봉쇄를 하는 이제 그런 조치가 또 나왔고요. 여기가 이제 옛날 삼국지의 그 유비가 촉나라의 그 거점으로 삼았던 그 지역입니다. 이제 서부 쪽에, 중국의 서부 쪽에 그 지점인데, 뭐 인구도 2100만이라고 하는데 큰 도시예요. 근데 여기가 이제 봉쇄를 하면서 지금 뭐 시장 전체적으로 좀 안 좋았어요. 우리 시장이 지금 굉장히 많이 빠졌고, 사실 어제 우리 시장이 다른 일본이나 중국보다 잘 갔었기 때문에 더 많이 빠진 것 같아요. 뭐 무너졌다고 봐야죠. 이 정도면은 2.3% 안팎으로 빠졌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무너졌고, 특히 대형주들이 크게 빠졌습니다. 이거 중요한 게 뭐냐면요, 오늘 이제 개인들이 많이 매수를 했는데 오늘 뭐 코스피 조 단위로 매수했어요. 1조 원 넘게 매수했는데 진짜 이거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싸신 것 같지만 더 빠지면 어떡하지? 이제 오늘 사신 분들 그 내일 오늘만큼 더 빠지면 이제 걱정되잖아요. 또 모레 더 빠지면 어떡하죠? 여기서 지금 하루에 지금 2.3%씩 빠지고 있는데 한 3일 뭐 바짝 빠져가지고 다음 주에 내마녀의 날에 추석 연휴 앞두고 있죠. 지금 다음 주는 저는 흐름이 안 좋을 거라고 아예 단언을 이제 했죠. 예상을 했는데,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비중을 좀 줄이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오를 때 어제 같은 날 좀 비중을 줄였으면 좋았겠지만 오를 때는 사람이 또 욕심이 생겨서 또는 더 오를 수 있으니까 오를 때는 꺾지 않는 게 좋다고 그냥 흔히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런 투자 습관이 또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 같으면은 이제 미국 시장의 흐름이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장 초반에 일단 비중을 줄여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특히 시총 상위주들을 장 초반에 일단 던지고 좀 많이 줄이고, 그리고 장중의 흐름에 따라서 다시 매수하거나 아니면 더 팔거나 그렇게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장중에 계속 빠져서 계속 줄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위메이드는 아예 안 갖고 있잖아요. 저번에 다 팔았고 에코프로비엠도 오늘 거의 다 팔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원래 갖고 있던 물량의 한 15%, 20% 정도 갖고 있는데, 왜냐하면 내일 반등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남겨놓고 보다가 보는데, 만약에 내일 빠지면 이제 나머지도 다 던지거나 좀 더 줄이거나 그렇게 하겠죠. 지금은 일단은 현금 들고 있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들고, 이제 미리 추석 연휴 때 쓸 돈도 그렇고, 아니면 지금 주식 시장도 안 좋은데 좀 쉬어가는 것도 저는 투자라고 봐요. 쉬는 것도 투자죠. 좀 전망치가 좋지 않고 시장에 지금 분위기가 안 좋으면 쉬어가는 것도 좋다. 그래서 그냥 오히려 매도한 자금을 좀 빼서 여행이나 갔다 올까 싶기도 하고, 그냥 다른데 주변에 친지들, 가족들, 친구들 하고 맛있는 거 사 먹으러 갈까 그런 생각도 들고, 그냥 분위기 안 좋을 때 무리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요 최근 며칠 동안 바짝 올렸던 종목들 중에 이제 오늘 또 2차 전지들 그 미국이랑 그 법안 때문에, 미국 전기차 그 법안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많이 안 좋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해결이 어떻게, 가닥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좀 달라지겠지만 오늘 2차 전지가 완전 우리 시장에서 폭락했어요. 전체적으로. 그러면 2차 전지 폭락을 했으니까 여기서 매수를 더 해야 될지 아니면은 줄여야 할지 판단이 잘 안 되죠. 근데 이렇게 시장이 무너지는 그런 상황에서는 일단 소나기를 피하고 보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비중을 좀 줄여놓고 있다가 시장 분위기가 아우 이제 좀 바닥을 잡네, 좀 안정세로 바뀌네 할 때 그때 좋은 종목들을 또 찾아서 사면 되는 거죠. 장중에 진짜 마이너스 5%씩 10%씩 빠지는데 굳이 매수할 필요 없고요. 특히 이제 어떤 지지 라인을 하향 이탈했을 때, 오늘 아까 장중에 이제 어느 정도 빠진 다음에는 에코프로비엠도 그랬고, 또 최근에 이제 많이 올랐던 뭐 아모그린텍이라든가 이제 뭐 그런 종목들을 이동평균선과 매물대 붙여놓고 이제 계속 들여다보는 상황에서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장중에 그래서 이거 매수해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전혀 아니었어요. 흐름이 진짜 계속 깨지고 안 좋았죠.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아, 이거 오늘 또 공매도가 오늘 굉장히 극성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왜냐하면 이 호가창 들여다보고 있으면은 그 아래로 빠질 때 진짜 몇 개 호가가 그냥 그 많이 걸려있는 수량을 다 잡아먹으면서 가격을 빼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프로그래밍 걸려있는 공매도 아니고서야 뭐 지금 같은 때에 예상하기가 좀 어렵죠. 지금 에코프로비엠은 최근에 이 공매도 때문에 그러니까 공매도 때문에 될 일이 안 된다고 말을 하기보다는 뭐가 안 좋게 전망이 되니까 공매도가 극성을 부리는 게 정확한 거죠. 하락할 걸로 예상해서 들어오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은 여러모로 봤을 때 코스피와 코스닥의 대형주, 뭐 대형주만 그런 건 아닌데요. 그래도 대형주들은 정말 조심해야 된다. 지금 여기서 탈탈 털리면 반등할 때 뭐 어떻게 기회를 잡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조심하시고 이렇게 좀 현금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갖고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정말 나는 뭐 다 필요 없다, 또 이거 뭐 없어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들고 몇 년 계시면 다 올라가요. 뭐 내년도 좀 만약에 흔들린다 치면은 내년 말까지 한 1년, 뭐 아니면 한 1년 반 이 정도 들고 있으면 다 올라갑니다. 한 1년 반 정도 자금 묶어놔도 괜찮아 하는 분들은 그냥 홀딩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면 약간 비중을 좀 줄여놨다가 그게 뭐 다만 5%든 10%든 조금 비중을 줄여놨다가 기회가 왔을 때 또 매수하고, 또 짧게 매수했다가 수익 나면 바로 던지고 또 다른 종목 골라 타고, 이런 게 지금은 딱 맞는 투자법 같아요. 너무 어려운 시장이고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 내기가 정말 쉽지 않은 그런 시장 분위기라서 이걸 좀 슬기롭게 이겨내는 방법은 보수적으로 투자하는 방법밖에 없지 않나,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요 78종목 올랐어요. 그리고 827종목이 빠졌습니다. 이건 뭐 엄청나게 많이 하락을 했죠. 그래서 마이너스 2.28% 빠졌고요. 코스피 100이 마이너스 2.41% 빠져서 대형주들 흐름이 더 안 좋았고요. 코스닥은 202종목이 올랐고 1259종목이 빠졌습니다. 2.32% 하락했고 코스닥 150은 2.95% 하락을 해서 대형주들은 거의 뭐 폭락을 했다고 봐야 되겠죠. 코스피는 개인만 1조 1480억 원어치를 샀고요. 코스닥은 역시 개인만 2,600억 원 정도를 매수했습니다. 오늘 외국인 기관은 다 매도를 했습니다. 다만 기관이 선물을 이제 샀어요. 외국인은 선물을 팔았고, 그래서 기관들은 이제 조금 돌아서는 게 아닌가 하는 기대를 하게 만드는 지점입니다. 그리고 지금 역시나 선물지수는, 미국의 선물지수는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 넘게 빠지고 있어서 오늘 밤 미국 시장도 불안한 그런 상황이고요. 원달러 환율이 오늘 다시 또 1.29% 17원 넘게 올라서 1354원까지 다시 치솟았습니다. 이게 또 이제 중요한 그 어떤 시장의 전망을 어둡게 하는 그런 상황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자, 코스피는 어제 미국 연방은행 총재의 매파적 발언, 그리고 유로존의 8월 물가지표에 따른 해외 증시 약세 영향으로 하락 출발한 이후 중국의 코로나 확산, 반도체 투자 심리 위축 속에 환율 급등으로 매도세가 나오면서 낙폭이 확대됐다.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약세 영향으로 하락 출발한 이후 IT, 디지털 콘텐츠 등 중심으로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세가 나왔다. 이런 분석이 나왔고요. 코스닥은 미중 갈등 우려 및 원달러 환율 연고점 경신하면서 다시 하락을 했다. 이렇게 제목이 달려 있고요. 미국 정부의 대중국 반도체 수출 제한 소식으로 반도체 업황 및 미중 갈등 우려가 심화되면서 하락 출발한 지수가 환율이 1350원을 돌파했고, 한국의 8월 무역 적자가 60몇 년 만에 처음 최악이라고 이제 오늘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반영을 하면서 이제 많이 빠진 거죠. 악재가 진짜 그냥 뭐 연거푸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기관 외국인의 동반 매도세에 기반한 일반 전기전자, 디지털 콘텐츠 업종의 약세, 그리고 수소산업의 활성화 기대 때문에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다 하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시총 상위주 보면은 LG에너지솔루션만 강보합으로 마무리했을 뿐 다 빠졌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시장이 폭락할 때 덜 빠진 종목이 주도주예요. 현대차 0.26%, 기아 0.74%, 포스코홀딩스 0.78%, 지금 덜 빠진 종목들, 얘네 자동차와 철강, 얘네가 지금 시장에 가장 강한 그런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스닥은 HLB만 보합이고 다 빠졌는데 역시 마찬가지죠. 빠진 종목들을 보면은 에코프로비엠이 마이너스 5% 정도, LNF도 마이너스 4.6%, 카카오게임즈 마이너스 5%대, 알테오젠 마이너스 5%대 많이 빠졌고요. 덜 빠진 종목이 리노공업 혼자 마이너스 0.7% 빠져서 역시 덜 빠진 종목들 관심을 좀 가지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업종은 통신업종이 코스피에서 제일 좋았는데 SK텔레콤이 상승했기 때문에 그렇고요. 안 좋았던 업종은 기계업종이 제일 많이 빠졌는데 화천기계 마이너스 7%대, SNT에너지 마이너스 6%대, 두산에너빌리티, 다스코, EN플러스, 현대두산인프라코어 마이너스 5%대 빠졌고요. 코스닥은 출판 매체 복제가 혼자 올랐습니다. 그래서 양지사가 13%대, 신테카바이오 6%대, 에이트원 2%대 올랐고요. 빠진 업종은 종이 목재 업종이 제일 안 좋았습니다. 프로스테믹스 마이너스 10%대, 한국패키지 마이너스 4%대 하락했습니다. 코스피 의약은 유유제약 삼총사와 삼진제약만 약간 올랐을 뿐이고요. 빠진 종목은 한올바이오파마가 마이너스 6%대, 일동홀딩스, SK바이오사이언스, 일동제약이 마이너스 4%대 하락했고요. 코스닥 제약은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가 거의 10% 올랐고 옵투스 제약, 나이백이 4%대 올랐습니다. 하락한 종목은 SCM생명과학이 마이너스 23%대, 이노테라피가 마이너스 8%대, 유틸렉스 마이너스 7%대 빠졌고요. 자, 공매도는 1,905억 원이 늘었고 코스피는 삼성전자, 코스닥은 에코프로비엠이 크게 늘었습니다. 그리고 KG이니시스가 과열 종목 지정이 됐고요. 공매도 거래 대금 상위 종목은 코스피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SK이노베이션, 삼성 SDI, 카카오뱅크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에코프로비엠, LNF, 박셀바이오, 카카오게임즈, 셀트리온헬스케어 순이었습니다. 거래 비중 상위 종목은 코스피의 금호타이어, 넷마블, 메리츠금융지주, DL, 코스맥스, 코스닥은 솔브레인홀딩스, 에코프로비엠, 알서포트, 헬릭스미스, 안랩 순이었는데요. 에코프로비엠은 지금 공매도 거래대금이 전체 거래대금의 2% 정도, 그러니까 전체의 3분의 1이 공매도였다는 거예요. 엄청나죠. 공매도 극성이 엄청납니다, 지금. 자, 오늘 뉴스, 8월에 무역수지가 94.7억 달러 적자랍니다. 그래서 무역 통계를 작성한 이후 66년 만에 최대치 마이너스 나온 겁니다. 시장에 좋을 리가 없죠. 1956년도에 무역 통계를 작성하기 시작한 이 이래로 66년 만에 최대치로 적자가 나왔고, 2008년도 금융위기 이후에 14년 만에 처음으로 5개월 연속 적자를 기록하게 됐다. 이런 기사가 오늘 나왔고요.
그리고 중국의 이제 상하이 지난번에 봉쇄했던 것에 이어서 청두를 이제 전면 봉쇄를 했는데 청두 인구가 2100만 명이랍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증시의 악재로 나오는 그런 소식이 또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환율, 지금 계속 환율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장중에 1355원대 넘어가고 이러면서 너무나 시장에 무거운 그런 분위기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지금 9월 FOMC에서 미국이 이제 0.75%포인트를 올릴 거라는 이제 지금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미국에서 계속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 이 악재들이 한국 시장의 분위기를 계속 나쁘게 만드는데 이걸 뒤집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방준비은행, 지금 아까 소개됐던 코스닥 분석에서 소개됐던 그 내용인데요. 어제죠. 이제 기준금리가 내년 초까지 4%를 넘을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이 총재가 연준이 내년 중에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보지 않는다. 그러니까 아예 지금 금리를 계속 올려서 인플레이션을 잡는 것에 모든 정책에 초점을 맞추겠다 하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금리를 계속 올린다는 것은 주식시장에서 자금이 지속적으로 빠져나갈 가능성을 높이는 거기 때문에 악재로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자, 셀트리온 수급 보면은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온 게 그나마 되게 다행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왜? 굉장히 많이 아까 외국인 기관이 팔았잖아요. 개인만 1조 원 넘게 샀는데 오늘 셀트리온은 외국인이 19,000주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18만 6,500원까지 주가가 밀린 상태에서는 어느 정도 좀 하방을 다질 가능성이 높은데, 근데 문제는 기관이 계속 팔고 있죠. 오늘도 한 3만 주 가까이 덜었고 금투가 4만 3천 주를 덜었기 때문에 기관의 이제 매도가 좀 멈춰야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기관이 선물 지수를, 선물을 현물은 팔았지만 선물은 또 매수한, 그래서 지금 기관들은 곧 매수세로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면, 그렇다면 셀트리온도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잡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다. 헬스케어도 외국인이 샀는데 개인이 8만 주 넘게 매수를 하면서 기관이 10만 주 넘게 던졌죠. 금투가 12만 주 넘게 팔았습니다. 당연히 주가가 좋을 리가 없고요. 7만 원 정도, 7만 원대 초반까지 지금 밀려있는 상태에서 앞숫자가 6으로 바뀌는 상황을 전혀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제약은 개인만 매수를 하면서 오늘 이제 75,800원까지 주가가 밀렸고요. 셀트리온 제약은 반등할 무슨 모멘텀이 보이지 않아서 당연히 이 셀트 삼형제 중에서는 제일 약세일 수밖에 없는데, 오를 때는 제일 가벼우니까 또 이제 제일 많이 올라가는 경향이 좀 있는데, 헬스케어에 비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비해서 이 모멘텀 가지고 있는 모멘텀이 약하다. 그래서 지금 주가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이렇게 예상하기에 너무 무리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위메이드는 개인만 매수. 오늘 게임주들 완전히 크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수급이 안 좋았고 특히 기관이 많이 팔았습니다. 금투와 사모펀드와 연기 골고루 팔았습니다. 오늘 이제 6만 원이 무너져서 한 달 전 7만 5천 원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5만 9천 원대까지 밀렸습니다. 끝모를 추락을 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도 개인만 34만 7천 주를 매수를 했는데요. 기관이 23만 주, 외국인이 11만 주. 이렇게 수급이 이제 꼬이면은 이거는 10만 원도 위태로운 수준이 아닌가 싶고, 이제 내일 만약에 어느 정도 하락을 한다고 그러면은 갖고 있는 비중을 더 줄일 생각을 저는 갖고 있는데, 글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개인들이 사고 외국인 기관이 파는 그런 수급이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폭락한 거잖아요. 그러면 개인들이 이제 매수한 거 보면은 이거 주가 더 빠지겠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주가가 더 빠질 것 같은데 매수를 하면 안 되잖아요. 오히려 매도 홀딩 하든가 아니면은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개인들이 계속 샀다. 그러면 여기 저점으로 보고 있는 건데 기관 외국인이 이렇게 많이 팔고 있는데 바로 올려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만약에 에코프로비엠을 좀 줄여서 현금을 갖고 있다가 한 10만 원이나 만약에 한 9만 원대까지 만약에 밀린다, 10만 원대 초반까지 밀린다 그러면 그때 바닥 찍고 딱 돌아설 때 그때 매수를 할 수 있게 현금을 많이 들고 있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됩니다. 강원랜드는 외국인이 오늘 매수가 들어왔고 개인 기관이 팔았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좀 빠졌지만 그렇게 수급만 놓고 보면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어서 크게 걱정이 안 돼요. 그리고 연기금도 좀 사고 있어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제일 먼저 갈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에는 셀트리온은 마이너스 0.54% 1,000원이 빠진 18만 5,500원, 헬스케어는 0.43% 300원이 빠진 7만원. 내일 어떻게 될지, 시장 6만원대 내려갔다가 반등을 할지 더 뺄지 정말 궁금합니다.
제약은 1.06% 800원이 빠진 75,000원, 위메이드 0.33% 200원이 빠진 59,600원, 에코프로비엠 보합으로 마무리했고요. 강원랜드 0.76% 200원이 빠진 26,150원 마무리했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시면 셀트리온은 지금 이제 241선과 61선이 교차하려는 지점에 조금 반등이 나올랑말랑 나올랑말랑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빠지면 이제 아래쪽에 61선을 깨고 내려갈 텐데, 오늘 아래 꼬리 끝, 그러니까 오늘의 저점이 61선 부근에서 반등이 탁 나와줬다. 그러니까 지지를 받았다. 되게 중요한 지점입니다. 61선이 바닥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헬스케어는 오늘 아예 61선까지, 61선이 70,100원이에요. 지금 70,300원이죠. 그래서 61선 부근까지 밀렸다. 그럼 61선의 저점 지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일 61선을 하향 이탈하지 않는다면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근데 시장이 이렇게 무너지는 상황이라면 당연히 빠지겠죠. 그러니까 61선이 무너지면 그 다음은 121선이죠. 121선 아래쪽에 지금 6만 한 6천원쯤 되는 자리라 거기까지 뭐 밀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제약은 아예 뭐 아래쪽에 이동 평균선도 없고요. 지난번 저점 부근이 7만 한 4천원쯤 되는 자리인데 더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불안한 상황입니다. 위메이드는 뭐 계속 하락세. 지금 게임 업종 자체가 좋지 않으니까 전체적으로 무너지고 있는데, 글쎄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6만원대가 깨졌기 때문에 이제 51,200원, 지난번 그 7월 달에 있었던 저점 그 수준 부근까지 밀릴 수도 있다는 거를 잘 감안해야 됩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사실 이건 뭐 사실 던져야 되는 차트예요. 21선 이제 밀려 내려올 때 이미 던졌어야 되는데 뭐 비중을 좀 줄여 계속 줄이는 거죠. 뭐 그 다음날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비중을 줄이는 거죠. 다 팔지는 말고. 그래서 241선까지 무너진 뒤에는 241선이 계속 이제 어떤 저점 지지, 저점 이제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지금은 241선까지 다 밀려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지금 18만원대 초반까지, 18만원 정도까지 밀릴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이제 에코프로비엠은 10만원대까지, 10만원대 초반까지 이제 밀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241선이 깨졌기 때문에 10만원 또는 뭐 최악의 경우에 9만원대까지도 밀릴 수도 있다는 걸 이제 감안해야 되는데, 이제 앞 숫자가 10에서 9로 바뀌는 거는 거의 저는 불가능하다고 봐요. 실적 전망도 그렇고 이 저가 매수세가 만약에 10만원대 초반까지 간다면 다시 또 매수할 기회가 오는 거죠. 이때는 또 매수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좀 지금은 가늠하기가 굉장히 좀 애매한 그런 구간인 건 맞지만 차트가 굉장히 약세인 게 거의 확실하죠. 그래서 비중을 줄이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제 거의 또 내려온 것 같아서 이게 굉장히, 굉장히 갈등이에요. 근데 어떡합니까? 지금 못 줄이신 분들은 10만원대 초반까지 빠진다 하더라도 그냥 들고 가실 것 같고, 그쵸? 이제 와서 어떻게 팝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더 이제 빠질 거라고 본다면 비중을 줄여야 되는데, 사실 이제는 여기서 설마 더 빠지겠어, 더 빠지겠어 하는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빠져도 제한적일 거고, 그래서 비중을 줄이는 거, 그냥 이 비중을 줄일 땐 정말 매몰차게 가차없이 그냥 팍팍 그냥 매도를 해야 되는데, 그게 정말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잘 알죠? 쉽지 않다는 걸. 하지만 그걸 복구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고 힘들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800 몇 종목이 빠지고 70 종목이 오르는 시장에서 무언가를 매수하거나 들고 있는 것보다는 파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런 그냥 아주 상식적인 그런 수준에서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지금은 약세일 때는 불안하니까 현금 쥐고 있는 게 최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강원랜드도 이제 약세로 바뀌고 있어요. 121선 내줬죠. 11선 내줬죠. 5일선 내줬죠. 이제 241선 걸쳐 있는데 어디를 바닥으로 잡고 이제 반등을 할 수 있을까? 지금 수급은 분명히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도 21선 제가 선을 그어놨는데 21선을 깨지 않을 거예요. 깨지 않는다면 이게 생명선이라고 별명이 붙어있죠. 21선. 깨지 않는다면 이제 다시 반등을 할 건데, 오늘 마침 또 아래 꼬리 끝 보면은 이 21선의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제 다시 또 반등할 가능성은 또 키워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피 지수는 지금 아래쪽에 이동평균선이 없어서 오늘 이 61선 깨고 내려왔거든요. 하향 이탈한 거죠. 그 아래쪽 매물대를 보시면 2401, 그러니까 한 2400포인트 정도를 코스피는 저점으로 삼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되고요. 코스닥은 지금 매물대 하단 780, 3포인트 이렇게 되는데 불과 한 5포인트 아래예요. 그래서 이걸 깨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래쪽에 매물대를 깨면 이제 765포인트인가요? 이 한번 볼까요? 코스닥 지수 지금 765점 뭐 얼마 되니까 765포인트인데 요 부분까지도 좀 열어놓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미국 시장 선물 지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거 보시면은 다우지수, 다우 선물이 마이너스 151포인트, S&P 500이 19.5, 마이너스 19.5, 그러면 나스닥이 마이너스 86인데 지금 현재는 어떤가 한번 봐야겠죠? 지금 보니까 다우존스 선물은 마이너스 109, 그러면 낙폭을 많이 줄였네요. S&P 500은 15.25, 그러면은 조금 줄였죠. 역시. 나스닥은 마이너스 74, 역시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또다시 미국이 선물 지수를 좀 줄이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빠졌다고 또 생각을 하는 건가요? 너무 어렵습니다. 이렇게 어제도 그래가지고 결국에 상승 출발을 했는데 급락이 나온 거거든요. 시장에 어떤 악재가 어떻게 쏟아질지 몰라서 그게 참 불안한 그런 장이고요. 확실히 반등하지는 못할 거예요. 지금 저점의 매수가 이게 너무 싸졌으니까 조금 매수가 들어와서 약간 올리는 건 있는데 반발 매수 때문에. 그런데 시장이 대세 상승으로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현금을 들고 보수적으로 보면서 시장을 조금 더 여유 있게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단기간에 승부를 내려는 그런 생각보다는 조금 여유 있게 보면서 조금 더 반등이 나오면 그때 사지 뭐 이런 생각이 좀 나왔으면, 그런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